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2022년 6월 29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저는 내파교회를 섬기는 정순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기도드리고 오늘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한다 할지라도, 우리 앞에 원수의 목전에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 모든 것을 승리로 바꿀 수 있는 영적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23편 5절에 나타난 그 말씀을 묵상하고자 하오니 아버지여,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정말로 사무치게 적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윗이 승리한 것처럼 우리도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깊이 새기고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기를 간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 소제의 제목은 예상치 못한 우회로의 두 번째 시간으로서 원수의 목전입니다. 우리가 월요일 소제에서 다룬 것은 시편 23편에서 우리의 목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고 있다는 것을 찬양하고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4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의의 길을 따라가는 동안에 때때로 예상치 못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나지만 그때에도 우리의 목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시편 23편 5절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4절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어떤 환경적인 것이라면 5절에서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바로 사람으로 나타난 원수의 목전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의의 길을 가다 보면 예상치 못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나기도 하고 예상치 못한 원수의 목전에 서 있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원수라고 표현하면 조금 센 표현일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어떤 경우에는 어떤 사람이 나에게 섭섭하게 대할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어떻게 나를 화나게 했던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금전적으로 손해를 끼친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뒤에서 나를 뒷담화를 하는 경우를 듣게 되기도 합니다. 이런 수많은 일들이 있을 때에 어떤 사람들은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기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일 경우에는 이것이 너무나 큰 일로 다가와서 내 영혼을 좀먹는 경우도 있고 심하면 어떻게 복수할 것인가를 고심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문제가 발생하고 서로에게 상처와 상처를 남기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주변에 종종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일들로 말미암아 교회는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고 교회가 약해지는 데 큰 역할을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럴 때에 어떻게 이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러한 일들이 나의 삶에 발생했을 때에 우리는 영적으로 이것을 승리할 수 있을까요? 사실 이러한 일이 발생할 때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은 사실을 스스로 되뇌어 보지만 이것을 영적으로 극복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영적 대쟁투를 벌여야 합니다. 때로는 그 대쟁투에서 폐잔병이 되어 피를 철철 흘리며 내 영혼이 메말라가기도 하고 내 주변 사람들의 영혼까지도 메말라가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그 대쟁투에서 기사회생으로 살아남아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큰 용기와 힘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기사회생으로 승리할 수 있을까요? 다윗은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을지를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예상치 못한 원수의 목전에 놓인 상황에서 시편 23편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때 다윗은 어떻게 이 상황을 영적으로 극복하였는지, 어떻게 이 상황을 대했는지를 시편 23편 5절을 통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다윗은 우리에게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지금 예상치 못한 이러한 상황을 만들어준 원수에게 모든 초점을 맞추거나 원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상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원수의 모든 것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이런 일이 발생하였을 때 모든 시선을 원수에게 집중하다 보면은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분노가 쌓이고 나도 모르게 원수를 갖고자 하는 욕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나를 해하고자 하는 원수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선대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셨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모든 시야를 하나님께 돌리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귀한 손님을 대접하는 것처럼 머리에 감람유와 향수를 섞은 기름을 발라주시고 다 먹을 수 없을 정도로 풍성하게 차려진 잔치상을 베풀어 주심을 믿고 다윗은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이길 힘을 주실 것을 믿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자기를 죽이려 하였던 장인이었던 사울도 그리고 그의 아들이었던 압살롬도 여전히 사랑할 수 있었고 그리고 그의 죽음 앞에 진심으로 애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커서 원수의 미움이 상대적으로 작게 보였기 때문에 다윗은 원수를 미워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넘쳐서 그들조차도 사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가끔은 부부싸움을 하고 난 이후에 장난삼아 그리고 진심을 담아서 신랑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하나님 때문에 용서하는 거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남편도 저에게 동일한 말을 하면서 서로 웃곤 합니다. 저는 이 말을 농담처럼 할지 모르지만은 진심입니다. 그리고 신약에 와서 바울은 아주 중요한 원리 하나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바울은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놀라운 비결을 이야기하는데요. 그것이 에베소서 6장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원수의 목전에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대쟁투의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원수와 나와의 싸움이 아니라 사탄과 하나님 사이에 있는 영적 대쟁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원수의 목전에서 누구 편에 속해야겠습니까? 당연히 사탄이 아니라 하나님 편이지요. 그러면 나도 원하지 않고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사탄의 대리자가 될 때도 있는데 지금 이 순간에 자신도 모르게 사탄의 대리자 역할하고 있는 그 원수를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리고 원수가 아니라 원수의 게임에 빠진 불쌍한 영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를 사랑하게 되고 불쌍하게 되고 그리고 원수를 꾀인 사탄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가 미워할 할 대상자가 원수가 아니라 원수를 꾀인 사탄임을 우리는 깨닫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관계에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는 걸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알고 계셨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기 원하셨던 우리 하나님께서, 그리고 우리가 원수의 목전에서 승리하기를 바라셨던 우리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5장 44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은 단순히 원수를 사랑하고 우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더 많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그 사랑이 흘러넘쳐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영적 대쟁투가 진행 중이니 사탄의 꾀임에 빠져 대리자 역할을 하는 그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8절에서 21절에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저는 이 말씀을 사무치도록 기억합니다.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우리는 바울의 이 권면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상황인 원수의 목전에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처한 이 상황이 영적으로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대해 주셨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윗이 원수의 목전에서 사울을, 압살롬을 진심으로 사랑한 것은 사울 때문도 아니고 압살롬 때문도 아니라 바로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평화를 누린 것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사탄은 삼킬 자를 찾기 위해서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닌다고 하였습니다. 사탄이 할 수만 있으면 성도들의 마음속에, 서로의 마음속에 악을 넣어서 우리를 분란시킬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여 사탄에게 지지 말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두려워하기보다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우리의 이웃을, 우리의 주변 사람들을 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오늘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삶을 힘들게 하는 원수들을 볼 때마다 여간 힘든 것이 아닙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 상대방을 바라보며 행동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눈앞에 원수가 아니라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당신의 심장을 이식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불쌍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깊이 묵상함으로 당신의 사랑이 흘러넘쳐서 주변 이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영적 당신의 심장을 이식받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당신의 심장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의 원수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